올라가는 길이야.
올라가는 길에 밥을 먹었어요.
아, 오늘
대신 하산길 한 시간짜리 짧은 걸로 내려갈게.
육봉을 통해 가지고 연주대까지 와서 이제 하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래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이 정도 될줄 몰랐잖아요.
와, 많은 사람들이 오늘 즐거운 마음과 행복한 마음으로 산행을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햇볕이 너무 강해. 햇볕이 너무 강해. 어제 오는데 날씨 봤더니 또 이십구 도더라고. 이십구 도, 이십구 도. 엄청 더워 지금. 햇볕이 엄청 강해.
능선을 타고 형 가면 다 죽어요.
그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저기 사도 뛸 사도 뛸 적에가 삼십칠 도였는데.
끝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계속 그 길로 가면 돼. 누나, 계속 그런 길로만 다니면 돼. 살기 위해서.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왜요 왜요. 너와 나 언제까지나 Till the day we die. P S Y.
같이 읽어?
어머, 그렇지, 그래.
아, 찍지 마.
야, 그다음에 두 사람, 두 사람은 무슨 의미가 있냐? 어디로 어떻게
산에서 가야 되는.